네, 이제 본격적으로 플로우에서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협업할 준비를 해주어야 되는데요. 우리 회사 플로우에 직원 계정을 생성하고 또 회사 정보를 업데이트해두고 조직도를 세팅하는 과정 필요할 겁니다. 어, 이 과정들은 앞에 말씀드린 그 사무실 이사와 비교했을 때 어, 새로운 사무실 주소를 직원들에게 공지하는 과정, 그리고 뭐 직원들의 지문이나 뭐 출입증 같은 것을 업데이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회사 전체 관리자분이 로그인한 상태에서 메인 화면 왼쪽 아래에 admin이라는 버튼 보이실 겁니다. 우리 회사 플로우를 관리하는 기능들이 모두 여기에 보여지고요. 먼저 위쪽에 회사 관리하는 공간 보시면 구성원 관리에서 우리 회사 직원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뭐 테스트를 함께 하기 위해서 초대했던 계정들이 있으면 여기 보여지실 텐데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협업을 진행하고 이제 도입을 결정을 했으니까 어, 뭐 우리 부서 혹은 우리 전사 직원을 한꺼번에 어, 초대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가장 빠른 방법인 구성원 일괄 등록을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일괄 등록에서는 엑셀 양식을 통해서 한꺼번에 여러 개의 계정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엑셀 양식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샘플 데이터가 보여지고요. 우리 회사 직원들 이름 그리고 우리 회사 직원들 계정 입력해 주시면 이 파일을 업로드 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플로우에 똑같은 계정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네, 보통은 이제 회사 도메인이 있으시면 그걸 활용해서 이메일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미 하나 다운로드 받아놓은 게 있어서 이걸 활용해 볼게요. 네, 여기에서 김에듀 일이삼사오 그리고 계정을 입력해 주었는데 실제 여러분 회사의 직원 이름과 그 직원들의 어, 회사 이메일 입력해 주시면 되고, 저는 샘플 데이터는 하나 지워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장한 다음에 이 파일을 그대로 일괄 등록에 업로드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입력했던 엑셀 양식과 동일하게 직원들의 이름과 이메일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등록만 해주시면 한 번에 여러 명의 계정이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구성원 관리 가보시면 네, 김에듀 일이삼사오 계정이 잘 등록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이 계정만 알려드리면 뭐 바로 플로우에 로그인해서 별도 절차 없이 바로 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뭐 신규 직원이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에서 개별 등록을 통해서 한 명에 대한 그 계정 생성을 완료해 주시면 되고요. 아, 나는 이렇게 직접 입력해주기 좀 번거롭다. 그냥 각자 알아서 뭐 원하는 계정을 생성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구성원 초대해서 뭐 유알엘이나 이메일 통해서 구성원이 각자 직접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성원 관리는 이제 지속적으로 뭐 추가로 뭐 우리 회사 전체 관리자를 지정할 때에도 여기에서 다 해주실 수가 있고요. 나중에 뭐 이 직원이 퇴사하거나 아니면 뭐 잠시 휴직을 한다 그러면 어, 이용 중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직원 계정들을 관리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무실을 이사할 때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통해서 회사 특징이나 정체성을 좀 녹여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우리 회사 로고나 명패를 걸어두는 것처럼 여기서 우리 회사를 대표하는 이미지를 등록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유알엘 간혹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우리 회사 주소, 도메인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기업명을 이제 영문으로 바꿔서 입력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회사 정보에서는 우리 회사 직원들이 우리 회사를 잘 알아보고, 어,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네, 다음은 조직도 관리에서 조직도도 꼭 한 번씩 세팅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먼저 조직도를 활성화해 주셔야지 부서를 추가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뭐 경영 지원, 그리고 또 어떤 부서가 있을까요? 마케팅. 네, 이렇게 부서를 추가하실 수가 있고 하위 부서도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미 우리 회사에 있는 뭐 부서가 좀 나뉘어져 있다 하시면 그렇게 등록을 해주시고, 간혹 아, 우리는 열 명도 안 돼서 뭐 조직도까지는 필요 없어요 하시는데 업무의 성격별로라도 꼭 구분해서 이렇게 조직도를 등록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세팅해 두면 나중에 뭐 프로젝트나 채팅에서 누군가를 초대할 때 혹은 뭐 찾을 때에도 좀 요긴하게 쓰이고요. 음, 여기 구성원 관리 가보시면 각 직원마다 부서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우리 회사 정보들을 플로우에도 잘 반영해서 옮겨두면 직원들이 쉽고 빠르게 적응해서 찾아올 수 있는 일종의, 어, 가이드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admin 내에서 회사 정보와 직원 정보 그리고 조직도까지 세팅해 주셨으면 본격적으로 협업할 준비가 완료되었고요. 이제는 프로젝트 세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